문이 안 열립니다, 방송부.
6분 지났는데.
저희 오늘 커플룩.
<laughs>
<laughs>
따다라따. 한 바퀴 돌아주세요. 아, 근데 전신 잘리게 찍혔어. 다시, 다시, 다시.
제 흔들리는 잎이 찍어줘야 돼.
살짝 슬로우 모션으로
저 흔들리는 용문관.
장이와 한 번에 물결. 용은 있죠, 있죠. <laughs> 어디 가세요? 좋은 거야.
<laughs> 우리 말 잘하는 사회과 친구.
심심한 우리들.
옥구슬 목소리예요. 방송부 대표. <laughs>
가식적인 목소리.
목소리가 확확 바뀌는 재주가 갖고 있어요.
그럼요.
친구 지선 씨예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난 뭐지?
입시편에 나옵니다.
방송. 맞아요.
기대하세요.
오케이.
방송부 녹색.
대박 예뻐. 와, 저기요, 얼굴 좀 나와주실래요?
얼굴 나왔어요.
우리 다 같이 서열 포즈 할까?
아, 이거? 공식 포즈예요. 이렇게 하는 거. <laughs> 눈도 감아야 돼. 그게 포인트야. <laughs> 야, 야경, 야경.
와, 근데 이거 꼭 그 유튜브에 담겼으면 좋겠다. 너무 예쁘다.
응, 진짜. 근데 화질은 좀 구려질 거야.
괜찮아.
그 프리미어 프로 그거 배워야 되나?
어.
자, 오늘 어떠셨나요? 한 말씀 해주세요.
오늘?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.
그래요?
네.
저 다행이네요. 거기 뒤에 방황하시는 분? <laughs> 잠깐 오실래요?
네.
오늘 어떠셨어요? 오늘 어떠셨어요?
행복했습니다.
아, 근데 얘 MBTI 뭐라고 했어?
예,
나 ENTP.
ENTP? 아.
야, 지금 배경.